프랑스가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조금 안 좋은 인식들이 있는데 전 파리 오는 것도 좋다고 봐요. 뭐 제가 편집할 거지만 이런 걸 팝니다. 성인샵. 근데 물랑루즈가 그냥 단순 관광지가 아니라 그 영화처럼 실제로도 공연을 하는 곳이에요. 딱히 뭐 제가 공연까지 볼 생각은 없고 물랑루즈 그 빨간색 건물이 시그니처인데 그걸 좀 보고 싶어갖고 가보려고 해요. 지금도 야바이하네. 어디 가든 도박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뭐 술, 담배는 할 수 있어. 근데 도박과 마약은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걸어서 한 십이 분 정도 걸린대요. 프랑스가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조금 안 좋은 인식들이 있는데 전철역 가면은 인정. 전철역은 좀 냄새도 나고 좀 지저분한 게 있어요. 근데 그냥 이런 일반 도로는 냄새 안 나요. 그냥 평범해. 그냥 감성 그 자체. 예뻐요. 유럽 여행이 처음이다 하면은 전 파리 오는 것도 좋다고 봐요. 물론 물가가 조금 세다는 거. 유럽 오기 전까지는 아, 유럽 뭐 가서 볼 거 있나? 유럽이 유럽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막상 유럽 와보니까 실물이 훨씬 낫네 라는 <laughs> 생각을 가장 먼저 했어요. 그래서 유럽 한 번도 안 왔을 때는 유럽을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가 유럽을 한번 다녀간 다음에 아, 유럽 나 또 언제 가지? 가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뭔가 거리가 유흥주점이 좀 많은 거리라고 해야 되나? 이거 여기부터는 좀 십구 금인데 성인용품 파는 가게들이 많이 보여요. 이 물랑루즈라는 곳이 전 연령이 볼 수 있는 공연을 하는 곳이 아니라 성인들을 위한 공연을 하는 곳이어서 그와 비슷한 <laughs> 샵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도 많죠. 뭐 제가 편집할 거지만 이런 걸 팝니다. 성인샵. 환락의 거리, 환락의 거리. 홍등가라서 남자들 지나가면은 영업하네, 들어오라고. 제가 불어를 몰라서 알아들을 순 없지만 어떤 말을 하는지는 충분히. 여기저기 다 성인용품 샵이야. 대단한 곳이다. 파리 여행 오시는 가족분들 계시다면은 애기들 데리고 오지 마세요. 우와, 체육관이 있네. 복싱도 배워보고 싶은데. 물랑루즈가 그 성인 샵들이 많다 보니까 밤에 오면 좀 위험하대요. 여기 밤에 오지 말라 하더라고요. 아예 저렇게 여자분이 위에서 영업도 하네요. 저기 보이는 풍차가 물랑루즈거든요. 건너가서 볼게요. 여기도 관광지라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멋있다. 실제 영화에서도 지금 저기 포스터에 보이는 그 여자들처럼 저런 복장을 하고 공연을 해요. 물랑루즈 보고 어디 갈지 안 정해가지고 잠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원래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스타벅스 가려고 했는데 파리까지 왔는데 스타벅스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눈에 보이는 곳 중에서 괜찮겠다 싶은 곳에 들어가갖고 카푸치노를 시켰습니다.
짱 맛있어. 지금은 파리 여행 오시는 분들이 소개를 잘 안 하는 그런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원래는 버스나 전철 타갖고 에펠탑이나 개선문 그런 데 가려고 했는데 딱히 지금 아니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새로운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지도를 보니까 가르니에 궁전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해요. 와, 이제 하루 있었다고 이 근처 풍경들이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우리 연주하러 간 콜드십은 잘 만나서 연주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영국 도착하고 나서 인스타 스토리 하나 올라온 거 말고는 소식을 알 수가 없어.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봐. 뭔가 계속 이 파리 건물들을 보니까 계속 멋있긴 하는데 그 멋있는 게 익숙해갖고 오히려 이제 감흥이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 드네. 이게 뭐 하는 데일까? 어, 라이온킹. 뮤지컬 라이온킹 극장. 그냥 예쁜 동네 걸어다니는 기분이에요. 너무 평화로워. 파리는 소매치기로 위험한 동네라고 했는데 소매치기 위험하겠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역 근처에 있는 저런 빵집들도 되게 맛있어요. 백화점인 것 같아. 갤러리스 라피아르? 와, 사람 엄청 많네. 백화점이 건물이 세 개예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랑 저기 하나랑. 백화점이 엄청 크네. 이렇게만 보면 을지로 입구 <laughs> 신세계 백화점 있는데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오페라 극장인데? 진짜 멋있다. 근데 이런 멋있는 건물을 보는 것도 이제 파리 왔으니까 의미가 있긴 하는데 <laughs> 이게 콘텐츠로서 의미가 있을까? 아, 이거네. 저 이거 보러 지금 걸어온 거예요. 이게 가르니에 궁전 오페라 극장이래요. 멋있긴 하다. 크다. 아이고. 콜드십이 런던 갔다가 콜라보레이션 공연이 끝났다 그러고 지금 오고 있는데 도착하면은 열 시 반 정도 될 거래요. 시간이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저는 따로 저녁을 먹으려고 저녁을 사러 나왔습니다. 저녁으로 뭘 먹을까 하다가 근처에 평점이 좋은 샌드위치 가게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샌드위치를 테이크아웃 해갖고 먹으려고요. Plan B.
Bonsoir.
Bonsoir.
Bonsoir. And take, take away.
Ça filme. C'est quoi?
Yes. 아, le, le Tunis, Tunis?
Tunisian is spicy.
Yeah. Spanish.
Yeah.
Okay.
No problem.
Yeah.
The best seller is the Plan B.
아, no.
Look, you choose your sandwich.
<laughs> Yeah.
After you choose your bread. This one is like a ciabatta and this one is like a brioche.
Ah.
This one is ciabatta, like a baguette, and this one is like a brioche.
음. Recommended bread?
Plan B is very nice with this one.
Yeah. Ah, this one.
One?
Yes.
Plan B or Tunisian?
Tunisian.
Uh, Luled, un Tunisien en brioche, menu, fried and soda?
No, no, no.
No, only sandwich.
Yes.
eight fifty, please. To go?
To go.
Uh, you want a ticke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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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good.
음.
You want a ticket?
Oh, yes.
Yes. Thank you.
Merci. 구글맵에서 이 근처 식당을 좀 봤더니 평점 좋은 데가 꽤 있는데 평점 좋은 곳 웬만한 곳들은 다 한식당이고 평점 낮은 게 사 점 구 점이고 사 점 팔은 못 본 것 같아요.
Hey, hey, hey.
사 점 구, 오 점 영 제일 많아요. 근데 여기 프랑스 다른 식당들은 평점이 높아봐야 한 사 점 칠, 팔 이러거든요.
Euh, menu? S S R.
근데 여기가 구글맵 기준으로 사 점 팔 점이었어요.
YouTuber?
어?
YouTuber?
Yes. <laughs> Yes.
Huh? Famous?
Uh, a little bit.
Little bit?
<laughs> Merci. <laughs> 구독을 해주셨어요.
Thank you.
Thank you.
Bonne dégustation, merci.
Bye.
Au revoir.
굉장히 친절하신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외국에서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얘기해 본 경우가 거의 <laughs> 없어서 사실 조금 무서웠거든요. 또 이 프랑스 사람들이 덩치도 크고 키도 크잖아요. 그래서 무서운데 <laughs> 되게 친절하시네. 그러니까 프랑스가 또 유럽이다 보니까 뭐 유럽, 뭐 호주, 미국 이런 데 가면은 아시아 사람들 인종차별도 한다는 그런 말도 많고 불편하다는 얘기가 좀 그런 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제가 경험해 봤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친절하고 되게 도와주려고 하고 그래요. 파리에 올 때 뭔가 되게 소매치기 조심, 인종차별 당하지 않을까 걱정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물론 아까도 뭐 이상한 애들이 와서 팔찌 채워주려고 하고 서명 요청하고 뭐 그런 것도 있긴 하는데 그런 거는 그냥 무시하면 되니까. 그리고 내가 먼저 시비 걸지 않으면 돼요. 그런 시비 걸 일도 없겠지만은, 그리고 혹시라도 시비가 걸렸다라고 하면은 대응하지 말고 그냥 피하세요.
아이고. 이 고추 뭐야? <laughs> 원래 메뉴 같이 있는 건가? 그냥 먹으면 심심하니까 유튜브를 틀어놓고 먹으려고 해요. 고추가 엄청 매운가 봐. 오이고추 아니야 이거? 제 얼굴이랑 비교해볼게요. 거의 비슷해. 아! 매워. 아, 이 안에도 시-, 고추가 있는데? 먹어볼게요. 속을 좀 봐야겠다. 이렇게 됐어. 음, 고추가 두 개 있네. 음, 약간 서브웨이 같아. 아, 진짜 커. 파리는 어제 저녁에도 느꼈지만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입 짧으면은 한 그릇 다 못 먹을 가능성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돼요. 물가가 비싸가지고 음식이 비싸긴 해요. 제가 이거 먹은 거가 거의 구 유로 가까이 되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비싼 건 아니에요. 어찌 보면은 서브웨이에서 큰 거 시켰을 때보다는 저렴한 거예요. 근데 양이 진짜 많아. 저는 원래 좀 대식가라서 많이 먹긴 하지만 아, 배불러. 어쨌든 저는 다 먹었습니다. 네, 저는 이따가 콜드십에 들어온다 하니까 그 전에 좀 먼저 씻고 제 개인 할 일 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